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K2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학년도 고3 10월 전국연합평가 확률과 통계 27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27번 문제를 보시면 1부터 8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8개의 의자가 있는데 이 8개의 의자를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형으로 배열하는데 서로 이웃한 두 개의 의자에 적혀있는 수가 서로 소가 되도록 배열하는 경우의 수입니다. 회전하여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본다고 하였습니다. 변형된 원순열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1, 2, 1부터 숫자를 한번 나열해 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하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 서로소가 아닌 수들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2하고 2의 배수가 몇 개 있습니까? 2의 배수가 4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2의 배수는 일단 떨어뜨려서 의자 배열을 해야 되겠습니다. 2, 4, 6, 8 이렇게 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습니까? 3 factorial이 되겠습니다. 원순열이니까 하나를 빼서 factorial을 해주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기에서 3하고 6도 서로 배수관계가 되겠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여기 6 옆에 자리가 두 개 비었는데 여기로는 3이 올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3이 갈 수 있는 곳은 몇 가지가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여기하고 여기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이곳에 3이 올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3이 선택하는 경우 두 가지 체크했습니다. 그러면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기에 3이 쓰였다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3개 자리가 남았는데 어떤 수가 와도 관계없겠습니다. 따라서 곱하기 뭐 해주면 되겠습니까? 3 factorial 하겠습니다. 그러면 6 곱하기 2 곱하기 6 해주니까 몇이 되죠? 6, 6에 32, 72, 전체 72가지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변형된 원순열 문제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